이사야서 12장 1절로 6절 말씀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그날에 네가 말하기를 여호와여 주께서 전에는 내게 노하셨사오나 이제는 주의 진노가 돌아섰고 또 주께서 나를 안위하시오니 내가 주께 감사하겠나이다 할 것이니라. 보라, 하나님은 나의 구원이시라. 내가 신뢰하고 두려움이 없으리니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며 나의 노래시며 나의 구원이심이라. 그러므로 너희가 기쁨으로 구원의 우물들에서 물을 기르리로다. 그날에 너희가 또 말하기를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의 이름을 부르며 그의 행하심을 만국 중에 선포하며 그의 이름이 높다 하라. 여호와를 찬송할 것은 극히 아름다운 일을 하셨음이니 이를 온 땅에 알게 할지어다. 시온의 주민아 소리 높여 부르라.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가 너희 중에서 크심이니라 할 것이니라. 아멘. 감사의 노래입니다. 어떤 사람들이나 누구나 새로운 일을 시작할 때, 또 어떤 일을 처음 시작할 때는 그 일이 서투르고 생소하기 때문에 누군가에게 묻고 배워가면서 일을 하는 것이 당연하죠. 아마 이럴 때는 남보다 좀 안다고 해서 나서는 일도 없을 것이고, 한 발짝 뒤에 물러나서 남이 하는 것을 보고 배우기에 더 신경을 많이 쓸 것입니다. 그러나 세월이 흐르면서 서서히 일이 손에 익숙해지고 뭔가 알게 되었을 때는 남에게 묻고 남에게 배우는 것을 상당히 자존심 상하는 것으로 여기고, 자기보다 못한 또 연륜이 적은 자는 자연히 무시하면서 자신의 실력을 자랑하려고 하는 것이 인간의 본성이죠. 그런데 많은 크리스찬들의 신앙생활도 이러한 과정을 밟고 있는 것이 아닌가 이렇게 보여집니다. 처음에 교회에 나왔을 때는 아무것도 모르기 때문에 조용히 다른 사람이 하는 것을 보고 배우면서 신앙생활을 열심히 합니다. 자랑할 것도 내세울 것도 없지요. 안다고 해서 남을 무시할 리도 없고 우월감을 가질 필요도 없습니다. 경쟁도 없습니다. 비교도 하지 않습니다. 단지 주님을 알게 된 그 즐거움 속에서 순수하게 주님으로 기뻐하면서 신앙생활을 열심히 합니다. 그런데 세월이 흐르면서 기존의 신앙인들의 잘못된 것도 배우게 됩니다.
그리고 자신도 모르게 교회의 일이나 여러 가지 지식이 쌓여가면서 자기의 것을 드러내기 시작합니다. 그때부터는 이제 첫 마음, 첫 사랑은 사라지고 거의 습관적으로 예배에 참석하게 됩니다. 그리고 교회에서는 스스로 높은 자리에 앉고 싶어하고 어른 행세를 하려고 합니다. 내 생각과 맞지 않으면 틀린 것으로 간주해버리고 교회를 시끄럽게 합니다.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이러한 과정을 그대로 밟으면서 교회 생활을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애석하게도 오늘날 교회의 많은 문제들은 모두가 다 교회를 오래 다닌 사람들, 높은 직분자들에 의해서 교회의 문제가 발생한다는 거죠. 엊그제 처음 나온 새신자가 교회의 말썽을 일으키지 않습니다. 뭔가 안다고 하는 사람들, 스스로 신앙이 좋다고 하는 사람들, 목사, 장로, 권사, 집사 이런 사람들로 인해서 문제가 발생하지, 출석한 지 얼마 되지 않은 그런 새 신자들에 의해서 문제가 발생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에베소 교회를 향해서 너희가 처음 사랑을 잃어버렸다라고 책망하는 것도 바로 자기를 드러내거나 자랑하지 않고 예수님만 기뻐했던 그 순수한 사랑을 의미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신앙만 그런 걸까요? 사실 사람이 살아가는 모습은 모두가 같습니다. 처음에는 뭔가 순수한 마음으로 시작한 일이 세월이 갈수록 세상의 방식에 같이 동화된다는 거예요. 이번에 우리가 정치인들 보셨지 않습니까? 소장파라고 하는 사람들조차도 물론 정당 정치에 있어서 당론을 무시할 수가 없지만 그들이 강제로 구인하지는 않잖아요. 몸을 강제로 억압하지는 않잖아요. 생각이 있으면 충분히 자신의 의견을 피력할 수 있지만 거기에 자신들이 정치하기 전에는 그렇게 정치인들을 비판하고 정책을 비판하고 했던 사람들이 발을 딛는 순간부터 똑같아진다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우리 교회는 아무리 성장해도 아무리 오래돼도 아무리 높은 직분을 가진 자라도 이 세상과 달라야 된다는 거예요. 동화되면 안 됩니다. 똑같이 교회가 그렇게 되면 결국 교회도 세상의 모습만 드러내게 됩니다.
저는 그래서 늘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늘 첫사랑, 내가 정말 신앙생활을 한 지 1년 된 것처럼 어린아이와 같은 모습으로 신앙생활을 하면 좋겠다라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처음이나 나중이나 모두가 다 처음에 그 순수한 마음으로 신앙생활을 하자, 주님을 찾자는 얘기예요. 아는 것도 없고 내세울 것도 없고 내 것을 고집할 것도 없고 자랑할 것도 없는 그런 자로서 주님을 찾아 나오자는 거예요. 그럴 때 우리는 오직 주님께만 관심을 쏟아낼 수가 있을 겁니다. 교회에서도 엉뚱한 것들로 인해서 얼굴을 붉히는 일들이 사라질 겁니다. 40년, 50년을 믿어도 1년 믿은 듯이 모이는 교회라면 분명 그 교회는 사랑의 모습만, 주님의 사랑만 넘쳐나는 교회가 될 겁니다. 오늘 본문은 마지막 때에 주님께로 돌아온 자들의 감사의 노래. 1절에 보면 그날이라고 말하는데 그날이란 바로 주님께로 돌아오는 날입니다. 우리에게 기쁨을 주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정하신 특별한 날이에요. 그날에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그날에 내가 말하기를 여호와여 주께서 전에는 내게 노하셨사오나 이제는 주의 진노가 돌아섰고 또 주께서 나를 안위하시오니 내가 주께 감사하겠나이다. 이전에 주님의 진노가 멈췄다는 거예요. 제가 이사야서를 시작하면서 또 몇 번 얘기했죠. 결혼 계약과 같다. 이스라엘 역사를 보면 하나님께서 축복을 해주시면 그들이 교만하고 죄를 짓고 하나님의 진노가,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고 또 그들을 다시 회복시키는 그것이 계속 반복되어진다고 했어요. 오늘 그날에는 여호와의 진노가 쉬는 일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진노가 그친다는 겁니다. 또 그날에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안위하신다고 말합니다. 안위하신다는 것은 우리를 편히 쉬게 하신다는 뜻이죠. 이것이 마지막 날, 즉 그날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시는 일들입니다. 이것을 바꾸어 말하면 그날이 있기까지는 우리는 하나님의 진노 아래 살아야 되고 안위가 없는, 쉼이 없는 인생을 살 수밖에 없다는 뜻이 됩니다. 우리 인생은 쉼이 없는 인생을 살아갑니다. 이것은 누구나 동일합니다. 죄인된 몸으로 죄악된 세상을 살아가는 우리 모든 인생들이기 때문에 쉼, 안식, 평안 이것이 있을 수가 없어요. 쉬지 않고 땀을 흘리고 열심히 일을 해야 먹고 살 수 있는 세상이에요.
세상에는 일하고 싶어서 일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어쩔 수 없이 하는 거예요. 세상에서 잘 되기 위해서, 풍족한 삶을 위해서 기회만 있으면 남보다 더 열심히 일하려고 합니다. 일하지 않고는 안 돼요. 이러한 사람들에게 자기가 잘 되기를 원하는 탐욕이 있어요. 그 탐욕의 지배를 받고 있는 한 인간은 그 일을 멈추지 않을 겁니다. 결국 세상에서 쉰다는 것, 세상에서 안식은 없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잘 알다시피 창세기 말씀을 보면 이 수고와 노동은 죄의 결과예요. 해산의 고통, 땀 흘리는 수고, 죄의 결과죠. 노동이 그치고 안식할 수 있는 날은 그 날이 와야 된다는, 마지막 때가 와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그 날을 바라보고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그 날을 바라본다는 것은 쉼이 없고 죄만 있는 세상이 싫어졌다는 거예요. 이러한 세상이 싫지 않는 사람이 어떻게 그날을 소망하고 그날을 바라보며 살겠습니까? 때문에 우리가 그날을 바라보고 살아가는 성도라면 비록 쉼이 없는 이 세상이라도 영원한 안식을, 그날을 소망하며 이 세상에서 벗어난 세상을 초월한 자로 살아가자는 거예요. 오늘 본문은 세상을 힘들고 피곤하게 살아가면서도 주님을 바라보면서 주님께서 베푸실 영원히 쉬는 날을 미리 기뻐하면서 살았던 자가 그날에 부르는 감사의 노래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2절 말씀을 봅니다. 보라, 하나님은 나의 구원이시라. 내가 신뢰하고 두려움이 없으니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며 나의 노래시며 나의 구원이심이라. 이 감사의 노래를 우리가 그날에 부를 것이 아니라, 마지막 때에 부를 것이 아니라 미리 부르며 살아가는 자가 되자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날에 이르러 하실 때에 그때 가서 감사하고 찬송하는 것이 아니라 그 날을 아는 자로서, 그 날에 소망을 두는 자로서 지금 이 땅에서 미리 감사하고 찬송하는 자로 살아가자는 것이 오늘 이사야 선지자의 외침인 것입니다. 이러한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는 현재의 우리의 삶, 현재의 인생을 세상적인 시각으로 바라봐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그날을 아는 자로서 현재를 바라봐야 됩니다. 천국을 아는 자로서 세상을 바라봐야 돼요.
다시 말하면 우리에게 주어진 어려움과 고통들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세상을 바라보지 말고 그 어려움과 고통이 없는 그날에 주어질 영원한 쉼의 나라, 주님의 나라를 바라보고 하나님의 일하시는 결과를 바라보고 살라는 거예요. 이 세상은 쉼이 없다고 말씀을 드렸죠. 세상이 힘들고 어려울수록 우리 성도들은 그날을 더욱 기대하고 소망하는 자로 살아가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이처럼 쉼이 없도록 하는 죄에서 멀어지고자 힘쓰며 살아가야 됩니다. 이러한 성도가 그날에 주님께서 오라고 하시면 세상에 대해서 아무런 미련 없이 기뻐 뛰며 찬송하면서 주님께로 돌아갈 남은 자라는 겁니다. 여러분 피곤하지요? 새벽에 일어나기에 피곤하지 않습니까? 살아있는 사람은 피곤치 않는 사람이 없습니다. 쉼이 없는 세상을 싫어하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원합니다. 이 말은 무슨 말이에요? 쉼이 있는 나라, 여호와의 안위가 있는 그 나라를 소망하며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이렇게 말합니다. 바쁘고 힘들고 피곤하다. 바쁘고 힘들고 피곤하게 살아가면서 정말 바쁜 것도 없고 힘든 것도 없고 피곤함도 없고 죄가 없는 그 나라를 사모하며 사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바쁘고 피곤하게 했다면 그것은 안식이 있는, 피곤함이 없는, 죄가 없는 그 나라를 소망하라고 그렇게 하신 것입니다. 사람은 편안하면 그 나라를 소망하지 않아요. 이 땅에서 성공하면 성공할수록, 이 땅에서 많이 가지면 가질수록 그 나라를 소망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저의 예언이 아니라 이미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와 같은 삶을 계속 반복해요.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은혜를 베푸시고 그들을 축복하시면 태평성대를 이루게 하시면 하는 거 뭐였어요? 죄 짓는 거예요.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면 누릴수록 하나님을 잘 섬기는 것이 아니라 그 축복으로 인해서, 그 태평성대로 인해서 더 많은 죄를 지고 하나님의 진노를 유발시킨다는 거예요. 그런 이스라엘 향해서 하나님께서는 열국을 들어서 사용하십니다. 블레셋, 암몬, 앗수르, 수많은 나라를 통해서 이스라엘을 치시죠. 그러고 나서 어떻게 해요? 이스라엘을 멸절하지 않아요. 남은 자들을 남기세요. 그러한 와중에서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믿게 하는 자들을 남기셔서 또 다시 참 이스라엘을 회복하는 것을 계속해서 반복하는 것을 봅니다.
서두에도 얘기 드렸습니다. 언제나 순수하게 우리가 첫사랑, 주님을 사랑하는 그 마음을 가지고 정말 그날 우리에게 주어진, 우리에게 약속되어진 하나님의 나라, 메시아 나라를 소망하면서 감사의 노래를 부르며 모이는 교회 성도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제가 카렌다를 맡기면서 내년 표어를 요한복음 14장 6절 말씀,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여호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참된 길에서 진리로 살아가며 영원한 생명을 누리는 교회. 길과 진리, 생명을 넣으면서 정말 우리가 영원한 생명을 누리기 위해서는 어떻게 살아야 될까? 진리의 길에서, 진리 위에서 바로 서야 합니다. 정말 그릇된 길을 가면서, 멸망의 길을 가면서 그것을 알지 못하고 깨닫지 못하는 우리 인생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지금 이 나라의 모든 수사기관이 동원돼서 경쟁적으로 죄를 파헤치고 있습니다. 어쩌면 우리는 이보다 더 큰 죄인들 아닙니까? 하나님 앞에 서보면은 우리는 엄청난 죄인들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죄를 사해 주시기 위해서, 우리를 천국 백성 삼아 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신 그 하나님의 사랑, 이거 감격적이지 않습니까, 여러분? 어떻게 우리가 우리의 행위로 우리가 무엇을 들여서 그것을 살 수가 있겠습니까? 공짜잖아요. 감사하잖아요. 기쁘잖아요. 즐겁잖아요. 만약에 구원을 세상에서 여러분이 열심히 노력해서 취할 수 있는 것이라면, 그것도 엄청난 대가를 지불하고 취할 수 있는 것이라면 얼마나 불공평하겠습니까? 하나님의 공의가 이 땅에 펼쳐지기를 원합니다. 제가 다음 주 설교를 하나님의 공의에 대해서 지금 준비하고 있는데, 정말 하나님의 공의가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 가운데에 편만히 펼쳐질 때 이 나라가 수많은 위기 가운데서 회복되질 줄로 믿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만이라도 정말 나라를 위해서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고 날마다 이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참된 길에서 진리로 살아가며 영원한 생명을 누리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 인생들은 본성이 진노의 자녀였습니다. 그러나 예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들과 하나님과의 막힌 담을 허무시고 죄의 자리에서 생명의 길로, 영생의 길로 옮기셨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땅에 무엇보다도 더 소중한 생명, 소중한 하나님의 나라를 날마다 사모하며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일을 함에 있어서, 하나님과 교제함에 있어서, 성경 말씀을 묵상함에 있어서 세상에 바쁘다, 피곤하다, 힘들다 핑계하지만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라고 하신 하나님의 놀라우신 계획이요 뜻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또 새벽을 깨우는 사랑하는 주의 백성들 주여 기억하여 주옵소서. 정말 우리가 어떻게 하는 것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인지, 어떻게 하는 것이 내 가족과 내 주변의 사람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흘려보내는 것인지 날마다 고민하며 거룩한 고민을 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이 새벽에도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이 말씀들이 우리의 삶의 지표가 되게 하시고 우리들의 세상을 살아가면서 참 하나님께로부터 부여되는 그 지혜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새벽을 깨우는 모든 주의 백성들을 기억하시고 저들의 간구를 들으시고 주여 응답하여 주옵소서. 이 땅에 수많은 백성들을 주여 기억하시고 정말 하나님의 백성들이 날마다 회개하며 부르짖어 기도할 때 이 나라가 회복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경제적 위기, 사회적 위기, 정치적 위기, 영적 위기에서 회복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교회가 앞장서기를 원합니다. 목회자들이 앞장서기를 원합니다. 크리스찬들이 앞장서기를 원합니다. 주여, 우리들의 모습을 통해서 세상이 변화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역사하여 주옵소서. 믿사옵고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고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도 우리 합심하여 기도하겠습니다.
이 나라와 이 민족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한국 교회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또한 북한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오늘 화요일인데 세계 평화를 위해서 기도하시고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믿음의 동역자들을 위해서, 연약한 지체들을 위해서, 온라인 사역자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다음 세대와 우리 자녀들, 친척과 친구와 이웃들의 영혼을 붙들고 기도합니다. 우리들의 섬기는 교회와 가정과 사업장, 직장을 위해서 기도하고 오늘 화요일 날은 특별히 세계 평화를 위해서 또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집중적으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주여 크게 한번 부르짖고 합심하여 기도하겠습니다. 주여!